와우! 달수네라이브! 네, 드디어 잉글랜드의 축구용 <laughs> 게리 리네커가 자신의 그 경기 도중에 똥 싼 사건에 대한 진실을 좀 밝혔습니다. 사실 이게 그동안 많은 말들이 나왔으면 이게 진짜야? 진짜 경기 도중에 똥 쌌다고 뭐 이런 이야기가 있었는데, 그동안 설왕설래했던 <laughs> 이야기가 드디어 이제 게리 리네커의 입을 통해서 아주 상세히 소상히 그 진실이 좀 밝혀져가지고 오늘 그 아주 더럽지만 굉장히 그 아름다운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좀 <laughs> 해드리려고 합니다. 경기 도중 응가 사건, 그 유명한 사건이죠. 사실 그 굉장히 축구 팬들 사이에서 오랫동안 드립의 소재, 약간 그 놀림의 소재로 썼었는데 뭐 얘기가 조금 조금씩 나왔지만 게리 리네커 이번에 아주 그냥 소상하게 이렇게 쫙 이렇게 밝혔습니다. 왜 그럴까 생각해봤더니 요새 이제 축구 경기들이 하나도 없잖아요. 없어가지고 탑골 이야기들, 옛날 이야기들이 이렇게 좀 이렇게 썰로 이렇게 쫙 풀리는 게 요새 좀 유행같이 이렇게 가고 있는데, 그러다 보니까 뜻밖의 우리가 이런 진실규명, 팩트 체크도 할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. 자, 어디서 했냐? 저 여러분들 뭐 게리 리네커는 사실 잉글랜드의 엄청난 축구 영웅이잖아요. 그래서 뭐 선수 때도 워낙 잘했지만 이제 은퇴한 이후에 이 축구 방송 프로그램 너무 잘하는데, 원래 이제 그 BBC MOTD 하잖아요. 근데 BBC에서 또 하는 팟캐스트가 있어요. 거기서 이제 자신의 그 이야기에 대해서 밝힌 겁니다. 제가 쭉 경위를 오늘 자세하게 얘기한 대로 그대로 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요즘 아주 그냥 그 아름답고 깨끗한 이야기니까요. 끝까지 좀 많이 들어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첫 번째, 일단 바야흐로 요 사건이 언젠지는 다 아시겠지만 1990년 이탈리아 월드컵 바로 첫 경기였던 잉글랜드와 아일랜드 경기 바로 앞둔 그런 이야기였고, 그부터 시작이 됩니다. 어떻게 되느냐? 게리 리네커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. 이번에 밝힌 내용이죠. 난 경기 전날이라고 하는 건 잉글랜드와 아일랜드 그 90년 이탈리아 월드컵 첫 경기 바로 전을 얘기하는 겁니다. 밤새 앓았다. 아팠다는 거예요. 밤새 아팠고 설사 등으로 이렇게 몇 번이나 자면서 깰 수밖에 없었다. 굉장히 몸이 안 좋았던 거죠. 막 속이 막 부르부르 우리 그런 거 있잖아요. 그런 상태였는데, 하지만 난 잉글랜드 대표팀 감독이었던 버비 롭슨에게 이 사실을 말하지 않았다. 왜냐하면 감독이 날 선발해서 제외할 수도 있기 때문이다. 여러분 이렇게 많이 감독 저 어제 설사 때문에 밤새 잘 못 잤습니다 그러면 오케이 너 쉬어 이럴 거 아닙니까? 그러니까 너무 뛰고 싶으니까 얘기하지 않았던 거예요. 그러면서 난 항상 그랬듯이 경기에 뛰고 싶었다. 자, 경기가 시작됐고 약 20분간 복통이 시작됐다. 여러분들 놀라운 거 아세요? 이 20분간 그 복통이 시작돼가지고 막 아팠는데 그때 경기 시작 9분 만에 골 넣은 거? 게리 리네커가 하여튼 대단한 선수긴 해요. 그러니까 막 부글부글부글 하는데도 골 넣었다는 거예요. 근데 어쨌든 20분간 복통이 시작됐고 계속 참고 뛰었고 어쨌거나 나는 전반전을 무사히 마칠 수 있었다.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.
그런데 이제 후반전이 <laughs> 시작됐고 10분인가 15분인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지나면서 난 다시 공격에 처했다. 공격에 처했다는 게 뭘까요? 또 이제 부글부글하면 이렇게 거기가 이제 막 힘든 거죠. 막 참아야 되는데 힘주고 이제 뛴 거죠. 그때가 이제 문제가 터집니다. 공이 아일랜드 왼쪽으로 이렇게 볼이 향했고 난 가로질러 막으려고 전력 질주했겠죠. 막 수비하려고 막 뛰어간 거죠. 그때 난 땅에 쓰러지고 잠깐 긴장이 풀리고 <laughs> 말았다. 이렇게 잠깐만요. 긴장이 풀리고 말았다. 그러면서 뭐라고 했냐면 게리 리네커 표현대 그대로 하겠습니다. 이제 붐. 그 다음에 이제 붐 했다고 합니다. 이게 원래 <laughs> 자붐 이런 건데 그냥 우리로 얘기하면 그냥 긴장 풀리고 쌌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제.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쓰러져가지고 아이씨 너 큰일 났다. 이제 이게 붐 해가지고 아 이렇게 이제 쓰러져 있었던 거죠. 이렇게 누워 있었는데 그러니까 이제 그 수비수인데 팀 동료인 게리 스티븐스라고 있어요. 그 측면 풀백 했던 선수인데 게리 스티븐스가 다가와서 무슨 일이 있냐라고 물어봤대요. 게리 리네커 <laughs> 무슨 일 있니? 안 일어나니까 막 자꾸 이렇게 아씨 붐 막 하니까 그래서 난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다. 그래서 그러면서 이제 그날 대표팀 반바지가 짙은 파란색인 것을 신께 감사했다. <laughs> 그리고 난 마치 그대로 표현한 겁니다. 이거 그대로예요. 제가 그대로 팟캐스트에서 했던 말. 난 마치 개처럼 <laughs> 잔디를 파내고 <laughs> 문질렀다. 예, 이게 잔디를 파내고 <laughs> 나 문질렀다 이렇게 얘기합니다. 자, 근데 <laughs> 여러분들 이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 그래서 이 정말 게리 리네커의 똥싼 사건 정말 유명한데 왜 끝이 아니라고 합니다. 이게 이번에 팟캐스트 통해서 진실규명이 된 건데, 근데 이제 아무래도 뭐 열심히 뛰었고 골도 넣고 그러니까 <laughs> 그래서 붐도 했고 그래서 한 83분에 게리 리네커 교체해서 나갑니다. 그게 누구였냐면 스티브 불과 이제 교체해서 나갔는데 문제는 이때도 터집니다. 이제 원래는 이럴 때가 있잖아요. 나갔는데 벤치랑 그 라커룸 연결되는 터널이 바로 연결돼 있으면 그냥 교체해서 나가서 빨리 나가서 이제 샤워하고 씻으면 되는데 그때 경기장이 벤치하고 저 라커룸하고 반대쪽 터치라인에 있었던 거예요. 그러니까 이제 교체해서 나갔는데 라커룸에 가서 <laughs> 샤워를 못하는 게 그랬더니 그냥 벤치에서 앉아 있었겠죠, 이렇게. 그랬더니 그때 뭐라 그랬냐? 나는 벤치에 그냥 앉아 있었는데 팀 동료 누구도 내게 와서 앉아 <laughs> 떨어져 못 앉아 있었다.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게리 리네커도 많이 힘들었겠다 생각 들지 않습니까? 벌써 30년 지난 이야기인데 게리 리네커 이번에 자신의 그런 이야기를 좀 소상히 밝혔습니다. 여러분들, 야, 그 게리 리네커 정말 대단한 사람입니다. 예, 잉글랜드 축구 역사상 대표팀 역사상 골을 세 번째로 많이 넣었습니다. 웨인 루니가 많이 넣고 바비 찰튼이 두 번째로 많이 넣고 그다음에 세 번째가 게리 리네커예요. 이때도 월드컵 4골 포함을 해가지고 90 월드컵 때 폴 게스코인 이래가지고 4강까지 갔었잖아요. 그다음에 지금은 뭐 BBC 이런 것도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우리 생년상 갖고는 이제 그만 놀리지 맙시다. 힘들 수 있죠. <laughs> 우리도 가끔씩 지릴 때 있잖아. 아, 있잖아요. 그럴 때 있잖아요. 이게 경기 도중에 그 태클 했는데 힘이 확 빠진 거예요. 그 예전에 옌스 레만 독일의 골키퍼도 그 챔피언스리그인가 하다가 그 광고판 뒤에 가서 이렇게 쉬야 할 때 있잖아요. 여러분들 봐줍시다. 게리 리네커도 이렇게 아주 소상하게 밝혔는데 우리 이제 눈 딱 감고 잊어줍시다. 근데 진짜 재밌긴 하네요. <laughs> 지렸, 예. 난 쌌다!
이거 나가도 되는 거예요?
아, 나와 되죠. 밝힌 건데. 예. BBC를 통해서 무려 밝힌 거야. <laughs>